계란말이.
야, 오늘은 일본에서 먹는 마지막 식사.
네, 계란. 마지막 식사죠.
어, 일본 가정식.
네.
근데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온다. 어? 하여간 호텔에서 멀지 않은 데니까 걸어가서 먹는 걸로.
네. 바로 앞에 있어요.
여기가 히가시 신주쿠 食堂?
식당. 네, 포포도요.
히가시 신주쿠 食堂에 왔습니다. 여기 뭐 가정식으로 판다고 해서 왔는데 뭐 골라서 하나씩 담아갖고 계산되는 방식이래요.
어, 맞아, 맞아. 내가
히가시 신주쿠 역 앞에 있는 이곳은 아침 식사하기 딱 좋은 곳으로 추천받은 곳인데요. 김밥 천국 같은 스타일의 분위기에 마음에 드는 음식을 골라서 계산하고 먹는 일본의 가정식 분위기가 나는 곳입니다.
저쪽에 앉자. 여기 컨셉은 뭐라고? 그냥 하나씩 주워 담는 거?
네, 주워 담아서 집밥 먹는 거예요.
아, 그런 거야?
네.
맥주도 있고 다 있네. 아, 아침부터 한 드링킹씩에 비로?
에비스 맥주.
<laughs> 아, 여기서 하나씩?
네. 그리고 여기서 우동이랑 뭐 이런 카츠동 같은 거 먹고 싶으면은 그냥 말씀하시면 돼요.
어. 아, 일단은 형 뭐 생선구이 같은 거 먹고 싶다면 이거 데워주는 거야? 데워 있는 거야?
데워서 먹어야 돼요. 저기 옆에 보시면은 전자레인지 다 있어가지고.
아, 전자레인지 같은 거? 어, 하나 해볼까? 이런 거? 형 생선 먹고 싶다며.
그런 요거 이게 고등어고 꽁치고
얘 꽁치 같은 게 맛있지.
네, 네,
꽁치를 하나 빼서 일단 돌려놓읍시다.
네.
나는 이거 뭐, 춘권 같은 거야?
이 춘권을 튀긴 거예요.
맛있나?
어, 눅눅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유, 유부초밥.
어우, 아, 이거는 만두예요.
이 규동 규 규가 그거
아, 완전?
근데 밥은 안 들어있어요. 밥은 따로.
이것도 데워야 되구나.
그러니까 고기
이것도 하나 먹고. 어, 이건 뭐야?
이거는 그 가지랑 그 두부, 튀긴 두부 같이 한 거예요.
응. 아, 튀김 두부.
그냥 닭고기.
계란찜은 어디 있는 거야? 계란.
저 가다 보면 있을 것 같은데?
해, 해달라 그래야 돼요.
어, 이건 뭐야?
이거는 그 관자랑 마요네즈요.
어, 이거 한번 또. 네가 고른 거는 뭐, 연어?
저 연어예요.
일본 사람 연어 진짜 좋아하는구나.
예. 이게 짭짤하니 맛있죠.
아, 우동 같은 거 하나 먹고 싶다.
아, 우동으로 드실래요?
아, 또 왔으니까 우동 한번 먹어줘야지.
네. 여기는 이제 샐러드 종류 다 있어가지고.
안 돼.
패스.
푸른펜.
아,
어,
아, 여기서 소, 소바 같은 거 주문할 수 있구나.
네.
난 맑은, 이거, 뭐지 이게?
이게 추가소고요. 그 간장 국물에다가 밥 국수 나온 거예요.
약간 깔끔한 맛? 깔끔한 맛인가?
깔끔한 맛이.
나 요거 한번 먹어볼래. 추카소바.
아, 中華そば一つと, そして 밥은 뭘로 드시나요?
밥 이런 거.
今日 아사시, 아사리汁ですか?
이게 뭐야?
이게 된장국인데 그 조개 된장.
아,
아사리지루 또 고항 오모리 또
음,
그렇지,
네, 형님도 오모리. そしてご飯大盛りもう一つ。中華そばとはいはい、 ご飯大盛りが
네. 한번 이렇게 티켓을 주네요. 추카소바를 시키면 이렇게 조리될 때까지 받으러 오라고 요 티켓을 줘요.
된장국 두 개. 어, 이게 파 넣은 거 드실래요? 아니면 생강 넣은 거 드실래요?
난 파 나온 거.
파 넣은 거요? 파 넣은 거, 생강 넣은 거예요. 그 빨간색 생강.
아, 생각 안 나.
네.
어.
그러면 ネギで三つお願いします。
파.
음. 이건 된장국 시키면 밥이 나오는 거야?
아니요? 그러니까 다 시키는 거예요. 다 돈이에요.
너는 밥 안 먹어?
아, 나 일단 우동 시켰어.
예, 추가소바. 아, 이거 우동?
나 이거랑.
어.
따뜻한 것을 원하신다면 옆에 있는 전자레인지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入り口。
ネギ入り一番、一番。
あ、まあ、こっち。
今ね、焼いてますね。
はい。お願いします。
일단 요렇게 시키면 조금 먹는 사람은 싸게 먹을 수 있고, 우리같이 돼지 같은 애들은 여기나 거기나 비슷하다.
네. 별 다른 게 없다.
일본은 어디 가나 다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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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구나. 저는 우동이랑 돈가스라 해야 되나? 돈가스, 생선가스 뭐 이런 거라고 해야 되고, 이게 아까 뭐라 그랬지?
네. 이거는 그 관자인데요. 관자 마요네즈.
아, 관자 마요네즈 시키고 계란말이,
네. 저는 연어, 그 다음에 속, 조금.
연어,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お札、チェンジ。
あ、これですか？
はい、チェンジ、チェンジ。
オッケーオッケー。
はい、どうぞ。
어, 표 가져가 주시고 뭐 이렇게 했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먹은 게 사천구백육십오 엔, 사만 구천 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네.
싸다면 싸다고 할 수 있고 비싸다면 비싸다고 할 수 있는데, 조금 먹는 애들한테는 싸고 우리같이 돼지들한테는 아 그냥 여기나 저기나 뭐 비슷하다.
그렇죠. 싸죠. 네. <laughs> 다를 게 없다.
자, 이제 먹어봅시다. 일단 나는 이런 우동 되게 궁금했거든.
나중에 이제 간장.
음, 어우 깔끔해. 어,
네, 고춧가루도 있어가지고 고춧가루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고춧가루,
음.
아유, 한번 먹어봐, 진짜.
아, 이 정도면 충분히.
한번 먹어봐.
명란젓이요?
명란젓. 일본 명란젓을 또 먹어보네 내가.
껍질까지 까서 놔줬어요.
아, 밑에 두부네. 난 고기 양이 상당히 많을 거라 생각하고 샀더니
아, 예. 밑장을 뺐어요. 형님 잘 먹겠습니다.
예, 와, 그동안 고마웠어.
아, 아닙니다.
저는 한국 사람이라 칼칼한 거 좋아해서 고춧가루 좀 그리고 어우, 야, 칼칼해서 딱 좋아 지금.
음, 음.
국물 진짜 와, 씨.
그래서 제가 아까 고춧가루 말한 거예요.
어, 고춧가루 니 말 안 듣고 안 넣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두부 하나 갖고 가.
어우,
두부요?
어, 두부 안 좋아해?
진짜 맛있어 이거.
저도 두부가 많습니다, 여기. <laughs> 밑장 빼기.
아, 밑장빼기들 이거.
예,
음, 관자 괜찮다 이거.
예,
음. 일본식 계란말이.
여기 안 짜다.
예. 괜찮.
야, 일본 와서 먹은 것 중에 형 제일 안 짜, 형 말대로 이거.
음, 음.
제일 삼삼하니 괜찮아. 한 가지 요 우동 먹을 때 지금 아쉬운 게 있다면 다꾸앙이 없네. 단무지가 없다는 거.
아, <clears throat> 예.
단무지만 있었으면 최강인데.
저 김치도 있어요.
아, 그래?
예,
이거는 일본에 왔는데 우리나라 그 김밥 천국 나오는 도시락 그런 돈가스 같이 생겼는데 바삭하진 않네.
예.
<laughs> 눅눅하긴 하네.
눅눅해요. 감자 먹는.
어, 이거 맛있다. 여기가 간이 안 짜서 너무 좋다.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꽁치는 더 바삭하게 구웠으면 좋았을 거야. 지금도 맛있는데 뭐 일본 애들이 일본 그거니까.
예. 아, 형님 생선구이집 하셨죠?
나 생선구이집 삼 년 했어.
아, 진짜요?
어. 아침밥 먹기 딱 좋은 그런 간인 것 같아.
그죠?
음. 전체적으로 간이 세지 않고 짜지 않고 달지 않고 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삼성해.
아침밥으로 강추.
그렇죠.
여기가 히가시 신주쿠 소코도. 여기 괜찮네요 여기. 여기 에이원 출구 바로 건너편에 있는 거.
네.
음.